네, 안녕하세요. 용두칠성당입니다. 분명히 어떤 조상이 나왔다든가 뭐 할머니의 떡을 받았던가 어떤 분명히 어떤 선몽을 분명히 받으셨을 거야. 그래서 뭔가 모르게 여기가 땡겼어. 갑자기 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아마 갔을 거예요. 분명히 이유는 그럴 거라 생각이 들고요. 네, 조상덕. 야, 인류가 어디서 왔을까요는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가장 짧은 내 부모 밑자락부터 우린 나온 자손이잖아요. 또 우리 후대로 내려갈 자손들도 있는 거고요. 네, 덕이란 거. 덕이란 거 하나의 믿음이기도 해요. 믿음이죠. 소망이고 희망이고 믿음이에요. 자, 덕. 할 말이 너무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예, 예. 덕. 나는 덕이 무슨 덕이 있을까? 내 사주에 뭐가 들었을까? 근데 지금 내가 당장 좋은 일이 없다고 또 뭐 고통스럽다고 해서 내가 덕이 없는가 보다를 입으로 발설하시면 안 돼. 왜 안 되냐면 그 순간 사바세계라고 그러죠. 우리 안 들리는 귀신세계에서 다 듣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잖아요. 쟤는 입으로 다 복을 까먹네? 라는 말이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입으로 절대 함부로 내 팔자는 이거밖에 안 되네? 아우 씨, 이번 인생은 뭐 진짜 못했어. 이런 건 하면 안 돼. 그 자체가 나도 모르는 조금이나 있는 덕을 내 스스로가 없애고 있는 중일지도 몰라요. 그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덕 보자. 우리가 조상덕이라 한다. 조상덕이란 것은 조상에서부터 이제 어떤 비로우신 것들, 뭐 자손이 잘 되길 바란다 등, 뭐 자손이 뭐 독자가 귀해, 남자가 귀한 집안에서 예로부터 할머니가 그때는 뭐 우리가 뭐 장독, 뭐 이런 정한수 떠놓고 할머니가 달을 보고 빌듯이, 예, 이런 것처럼 이런 이제 조상에서 물려온 덕인 거예요. 네. 물려받은 덕. 그게 이제 저한테는 숙제고, 그 덕을 갖다가 내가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떻게 이걸 유지를 하고 어떻게 이 덕을 더 쌓고 갈지를 갖다가 이제 우리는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상덕을 타고났다는 건 조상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자손한테 밀어주는 거야. 그동안에 어떤 걸 이제 하시고 기도하시고 닦아왔던 선행인 듯 선행, 또 뭐 굶주린 사람을 도왔든 밥이 없는데도 뭐 동냥을 해서 누구를 먹여 살렸든 이게 다 선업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착할 선자의 업. 응? 그래서 그런 걸 다 이제 물림받고 태어난 자손들이기 때문에 아, 이분은 조상덕이 있어 라면 그 조상에 대해서 이제 줄을 타고 오셨기 때문에 뭔가 모르게 그 대가를 그 자손이 받는 거예요. 받고 있는 중인 거야. 그래서 아, 내가 정말 무슨 조상덕이 입었나 봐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예, 그런 덕. 근데 여기서 또 이제 하나는 그 덕을 갖다가 내 대해서 끊는 게 아니야.
그 자신도 덕을 쌓고 가면서 내 후손까지 이제 어떻게 바톤 터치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좋은 일을 많이 하시고 하셔야 된다고. 그러면 아마 그 조상에서 온 덕이 또 나로 인해서 언젠가는 저도 죽으면 우리 자손들한텐 조상이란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그러니까 고리고리예요. 계속 연결해서 가는 거죠. 자손까지 편안했으면 좋은 바람으로 예, 다 덕을 쌓고 가자라고 해서 덕을 쌓아야 돼요. 선업이에요, 선업. 자, 그러면 굿덕은 무엇인가? 조상에서 아무리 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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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난리를 쳤는데도 뭔가 이 고리가 엮이지가 않고 그 덕이 끊어졌단 말이야, 이렇게. 어? 그러면 이 덕의 고리를 사람인지를 어떻게 알아요? 모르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 방법도 모르고. 이랬을 때 저희는 이제 이 고리를 다시 붙일 수 있는 신령님을 모시고 있잖아요. 제자다 보니까. 예, 이거는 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물려가자 해서 우리는 이제 조상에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도우시려고 한다. 근데 이게 지금 뭔가가 안 되고 있다. 굿하세요. 뭐 좀 하세요. 뭐 돈이 없으면 뭐 어떻게 작은 거라도 뭐 어떻게 해야지. 일단 고리는 이어놔야 되니까. 그래서 일단 그분들이 굿덕을 보고 아 정말 안 되던 게 돼요. 이게 뭔가 어떤 가능성이 생겼어요. 이러면 좋아갖고 이제 오셔갖고 고맙다고 또 하고, 또 돈 벌어서 그러면 뭐 아우 제가 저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돈이 없어서 이렇게 했는데 아 이번에는 제가 뭔가 모르게 조상덕을 입었다고 생각이 드니까, 응? 제가 조상 맞이로 한번 이렇게 구슬하려고 왔어요 라든가 뭐 이렇게 자꾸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일단은 뭐냐면 같이 해내야죠. 모든 게. 뭔가 문제가 있다면 예, 더불어 가야 되니까 같이 무언가를 같이 연구하고 같이 풀어가야 되는 게 숙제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아 내가 이 남편 덕도 없어요, 복도 없어요, 뭐도 없어요, 내가 뭐가 있을까요, 살기가 싫어 죽겠는데요 보살님. <gasps> 또 난리가 났죠. 아주 구구절절해요 모든 사람의 인생사는. 근데서 보니까 다 보니까 별로 없었어. 근데 보니까 딱 하나. 지금 뭐 아들이 둘이네요. 그랬더니 뭐 맞다고 그러셔. 그래서 딱 보니까 얘네들이 뭔가를 일으켜낼 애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너무 기뻤어요. 희망을 하나 드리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아니라고 지금 얘 이제 결혼할 거고 얘가 3년만 좀 놔둬라. 몇 년만 있어 봐라. 결혼한다. 근데 이 마누라 복도 있고 얘 굉장히 잘 되고 잘 살아요. 언니가 다른 복이 없다 없다 나한테 이렇게 푸념을 하지만 와 언니가 이 말년에 자손에서는 엄청나시네. 믿어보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 기다림이 지쳐서 또는 피곤해서 환경적인 여러 가지 요소 때문에 금전적인 요소 또 이렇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충분하지 않은 어떤 요소들 때문에 다들 절망하시고 기회가 없나라고 이렇게 낭망하실 게 아닌 것 같아. 왜냐면 비 온 다음에 뭐 땅이 굳어지고 땅이 굳어진 다음에 뭐 새싹이 나고 뭐 다 누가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내 운이 언제 열리는지 그 시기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그 시기를 보시고 언제쯤 괜찮을지 언제쯤 나아질지 뭐 할지 이거조차도 품고 가셔야지 된다고 보고 또 점사를 보다가 그런 게 또 나온다면 저 역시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예, 희망을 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나오는 대로 있는 그대로를 그냥 말씀드리다 보니까 저도 좋더라고요. 이게 씨앗인 거야 그분한테는 희망의 씨앗. 그래서 예, 그걸 품고 가시겠죠. 근데 전 될 거라 믿어요. 예. 손님이 이렇게 오시잖아.
네.
앉아서 점을 보시잖아요. 그러면 그분은 혼자 오셨다 치지만 그분이한테 이제 오시는 조상님들 진짜 오리지널 신과 또 한이 많아서 돌아가신 좀 신의 경지를 못 이루신 분들이 또 오셔. 같이 막 오셔 조상분들이. 그러면 이제 싫어져요. 그럼 싫은 대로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할머니가 욕창이 있었다. 누워서 뭐 못 일어나셨네요부터 이제 하소연을 다 한단 말이야. 이러면서 풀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나는 너한테 뭘 주고 싶은데 줄 수가 없는 지금 이건데 너 나한테 뭐 하나 해달라고 또 이래. 그러면 이거는 뭐야? 이제 밀당을 하시네요. 밀당을 하시는 조상도 있어요. <laughs> 그러면 예, 전 전해드리죠. 그래서 이 할머니가 뭐 이렇고 이렇고 뭐 다 얘기를 하죠. 조상. 그게 조상을 타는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그 집에 오신 의뢰를 하신 그 분들의 조상님들이 오셔서 말씀하시는 게 가장 1번인 거예요. 왜냐면 원이 되고 한이 된 걸 갖다가 얘기를 하시는 건 이래서 이랬다 저랬다 말씀하시는 건 그래도 기회가 있고 뭔가 이게 해결될 수 있는 어떤 실마리를 갖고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예, 조상신이라고 해서 저는 막대하지 않아요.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항상 뭔가가 초점이 이루어지고 되더라고요. 풀어져 나가고.